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레이저옵텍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텐데, 레이저옵텍 같은 경우에는 상장 이후에 주가가 계속해서 내려오고 있던 종목이기 때문에 2월 26일 이 시점에 대량 거래와 함께 바닥 확인하고 반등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현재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많이들 궁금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레이저옵텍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2월 27일 이렇게 바닥 확인하고 반등하는 구간에서 10,000원 이하 저점 구간에서 매수해서 아직까지 홀딩 중인 종목이기도 합니다. 제가 이렇게 말로만 드릴 게 아니라 여기 보시게 된다면 발송 결과 들어와서 제가 실제로 홈페이지 내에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확인이 되기 때문에 27일 장 전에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5번과 함께 문자 주셨던 250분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100% 무료로 이렇게 10,000원 이하의 매수해서 1차 목표가는 14,000원, 우선 1차 목표가인 14,000원 도달하고 난 이후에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는 제가 라이브 통해서 자세하게 이야기 드린다고 손절가와 왜 매수하는지에 대해서도 전부 이야기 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저희가 이렇게 실제로 매수가 이틀 동안 진행이 가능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손절가 이탈 없이 지금 홀딩 중이기 때문에 수익이 오늘까지만 하더라도 30% 넘게 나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매수가 가장 상단인 10,000원에 매수를 하셨다고 보더라도 30% 넘게 수익 중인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1차 목표가를 제가 14,000원으로 잡아드렸던 이유, 이렇게 소화해야 될 매물들이 많은 시점이기 때문에 차트상 14,000원을 1차적인 목표가로 제가 이야기 드린 거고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앞으로 레이저옵텍 어떻게 대응하면 되실지 대응 방향에 대해서, 그리고 저에게 문자 주신 분들에게 100% 무료로 제가 도와드리고 있는 이 핵심 스윙 종목들, 최근에는 어떤 종목으로 수익을 냈고 이번에 준비 중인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도 모두 이야기 드릴 겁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종목 중에 가장 고민이 되시는 이 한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속 시원하게 피드백해 드릴 수 있는 시간 가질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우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1차적으로 이 14,000원 구간의 매물들을 어떻게 소화하는지에 따라서 목표가를 17,000원까지도 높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은 14,000원 이 1차 목표가에 도달했을 당시에 시장 분위기가 어떻게 되고 이 매물들을 어떻게 소화해 주는지 지켜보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제가 레이저옵텍에 대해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1분기 예상 실적과 2분기까지 진행이 될 계약 일정들 모두 체크하고 있기 때문에 이 내용들을 바탕으로 3월 달에 발표가 될 핵심 재료들까지 모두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레이저옵텍 보유하고 계시거나 아직 매수는 하지 않았지만 매수 타이밍 보고 계시는 분들 혼자서 고민하실 필요 절대 없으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1904번으로 숫자 5번과 함께 레이저옵텍이라고 보내주신 분들 제가 각 시나리오별 어떻게 대응하시면 되실지 속 시원하게 모두 이야기를 드릴 겁니다. 이 재료들을 토대로 이야기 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 재료들과 함께 읽어보신다면 왜 그렇게 대응해야 되는지 납득이 가실 거고요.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실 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지고 계시는 종목들, 이 종목 중에 한 종목 가장 고민이 되시는 종목에 대해서 종목 이름과 평단가를 남겨주신다면 여러분들의 평단가를 기준으로 앞으로 손절가를 어떻게 잡아야 되고 목표가는 어디까지 바라볼 수 있는지 제가 속 시원하게 이야기 드릴 거기 때문에 함께 보내주시길 바라겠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이야기 드린 레이저옵텍 이 핵심 스윙 종목들 레이저옵텍뿐만 아니라 재료 분석 모두 끝내고 시장 분위기에 가장 부합하는 대장주로 제가 추천을 해드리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를 하시면서 손실을 많이 보신 분들, 내가 사기만 하면 떨어지고 내가 팔기만 하면 손절만 하면 다시 올라가는 경험 해보셨던 분들이라면 제가 재료가 확실한 종목으로 챙겨드리는 이 스윙 종목 안에서 실제로 수익을 차곡차곡 쌓아가는 경험 꼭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함께 보내드리는 유튜브 라이브 링크, 이 링크 통해서 들어오신다면 제가 매일 아침 라이브 키고 재료 분석은 어떻게 하는지, 타점들을 어떻게 잡아가는지, 단타들은 어떻게 매매를 진행해야 되는지 제가 13년 동안 쌓여있는 노하우들 모두 하나도 빠짐없이 여러분들에게 아낌없이 공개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도 꼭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의 매매 습관 다시 한번 잡아갈 수 있는 기회 꼭 가지셨으면 좋겠고요. 이렇게 제가 말로만 길게 할 게 아니라 최근에 어떤 종목으로 수익을 내고 있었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최근에 스윙 종목들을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지금 바로 이야기해 드릴 텐데, 뿌리오라고 제가 문자 보내드릴 때 사용하고 있는 홈페이지 제가 직접 로그인해서 박영재 제 이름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 단 하나만 여기 등록이 되어 있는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제가 작성한 제목과 실제로 문자가 발송되었던 시간, 날짜들 모두 확인되실 겁니다. 제가 그 당시 문자 보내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이렇게 다 챙겨드렸고요. 첫 번째로 12월 1일 제주 반도체 제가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게 된다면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여기 보시게 된다면 12월 18일 제가 장전에 마찬가지로 이스트소프트도 매수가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1차 대응 이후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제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릴 종목은 제가 신성 델타테크 1월 12일 핵심 종목으로 신성 델타테크 보내드렸던 거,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장전에 이렇게 최근에 문자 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린 게 확인되실 겁니다. 지금 바로 수익을 어떻게 냈는지 바로 이야기 드릴 텐데, 제주 반도체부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매수가 7,500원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7,500원 매수할 수 있는 기간 12월 1일 이후에 3일 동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있었고요. 여기 가장 밑으로 내려간 구간을 보게 되더라도 저점, 가장 저가가 6,960원, 제가 손절가로 이야기 드렸던 6,600원 밑으로 내려오지 않고 다시 올라가 준 모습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목표가였던 22,000원까지 그대로 이렇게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보시게 된다면 수익률이 대략적으로 180% 가까이 수익을 이렇게 내고 나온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일정이 있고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에서 대장주를 잘 잡기만 한다면 스윙 종목으로 100% 넘게 수익을 내는 게 불가능한 일이 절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확신 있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거고요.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바로 이스트소프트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12월 18일 이 시점에 저희가 바닥 구간에서 먼저 매집이 진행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14,000원 밑에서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을 길게 주었고요. 15,000원까지도 매수가 유효하다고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최소한 15,000원에 잡게 되셨더라도 목표가까지 손절가는 당연히 깨지 않고 올라가준 모습이 지금 차트에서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목표가였던 30,000원까지 가장 위에서 15,000원에 매수를 하셨다고 하더라도 약 100% 가까운 수익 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스윙으로 접근을 할 때는 바닥에 있는 종목을 무작정 매수를 한다고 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 중에서 충분히 재료와 일정이 있고 수급도 들어와준 종목 안에서 대장주가 될 수 있을 만한 종목을 찾아내는 게 가장 중요한데, 아무래도 보통 직장인 분들이 이렇게 재료들 모두 하나하나 체크해서 찾기가 쉽지 않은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제가 어떻게 하면 찾을 수 있는지 뉴스 보는 방법부터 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모두 다 알려드릴 거고요. 가장 최근에 제가 보내드렸던 신성델타테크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1월 12일에 보내드렸는데, 이렇게 1월 12일까지 보시게 된다면 제가 눌림 확인하고 저점에서 받쳐주는 것까지 확인하고 이렇게 6만원 밑으로 눌림목 구간에서도 지지를 확인하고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잡아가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요. 효과였던 11만 5천원까지 이렇게 보시게 된다면 제가 80% 넘는 수익을 챙겨드렸던 게 이렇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번에 제가 매수할 스윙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시장에서 대장 섹터가 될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계좌에 파란불 들어와서 고민이신 분 절대 혼자서 걱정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숫자 5번과 함께 스윙이라고 남겨주신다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릴 거고요. 어떻게 이런 종목들을 찾아가는지, 뉴스를 보는 법, 저점, 타점을 잡아가는 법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번에 종목들도 받아보시고 라이브 통해서 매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주식에 대한 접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두 다 100% 무료로 이 부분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